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2장 41절에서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장 41절에서 52절까지의 말씀 제가 새 번역으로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의 부모는 해마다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갔다. 예수가 12살이 되는 해에도 그들은 절기 관습을 따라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올라갔다. 그런데 그들이 절기를 마치고 돌아올 때에 소년 예수는 예루살렘에 그대로 머물러 있었다. 그의 부모는 이것을 모르고 일행 가운데 있으려니 생각하고 하룻길을 갔다. 그 뒤에 비로소 그들의 친척들과 친지들 가운데서 그를 찾았으나 찾지 못하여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가서 찾아다녔다. 사흘 뒤에야 그들은 성전에서 예수를 찾아냈는데 그는 선생들 가운데 앉아서 그들의 말을 듣기도 하고 그들에게 묻기도 하고 있었다. 그의 말을 듣고 있던 사람들은 모두 그의 슬기와 대답에 경탄하였다. 그 부모는 예수를 보고 놀라서 어머니가 예수에게 말하였다. 얘야, 이게 무슨 일이냐? 네 아버지와 내가 너를 찾느라고 얼마나 애를 태웠는지 모른다. 예수가 부모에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그러나 부모는 예수가 자기들에게 한 그 말이 무슨 뜻인지를 깨닫지 못하였다. 예수는 부모와 함께 내려가 나사렛으로 돌아가서 그들에게 순종하면서 지냈다. 예수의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다. 아멘. 오늘 누가복음 2장 41절에서 52절 말씀을 중심으로 그를 찾았으나 찾지 못하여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예수께서 부모와 함께 성전을 방문하셨을 때의 이야기를 다루는 내용입니다. 성탄 후 첫 주의 교회력은 전통적으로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교회력은 1년마다 반복되고 거기에 맞추어 성서전과는 3년을 주기로 반복되는데요. 성탄 첫 주에 가해에는 마태복음 2장에서 애굽으로 피난하는 아기 예수와 그 부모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봅니다. 나해에서는 시므온이 아기 예수님을 축복하는 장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해에는 올해가 성서전과 다해인데요. 12살 때 성전을 방문하시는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이 이야기는 41절에 이렇게 시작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의 부모는 해마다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갔다. 아멘. 예수께서는 그 부모와 함께 유월절 기간에 예루살렘으로 갔다라고 말합니다. 유대 신앙을 지키기 위해 매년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예루살렘으로 순례의 길에 오르는 것으로 보아서 예수께서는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유대 신앙 안에서 성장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42절과 43절은 오늘 이야기가 전기적인 성격을 띠고 있다는 점을 알려줍니다. 12살은 그 당시에 성년이 되기 위한 시험을 시작하는 나이였습니다. 그 아이의 그 당시에 소년이 12살이 되었다라고 하면 이 소년이 어른이 되기 위한 시험을 시작하면서 하나의 인격체로서 존중받기 시작하는 나이가 12살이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그리스 로마의 전기들을 보면 어떤 영웅이 등장해서 그의 삶을 시작할 때 대부분 12살부터 그의 행적을 다루곤 합니다. 그래서 43절 초반절에 보면 소년 예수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문제는 이 소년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순례하러 오셨다가 다시 부모와 함께 갈릴리 지역으로 돌아가지 않고 그곳에 그대로 머물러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부모와 함께 움직이시지 않고 그대로 머물러 계십니다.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부모는 예수를 잃어버렸습니다. 43절 후반절과 44절 전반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부모는 이것을 모르고 일행 가운데 있으려니 생각하고 하룻길을 갔다. 아멘. 그들은 예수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어디엔가 있겠지 하고 자신의 길을 갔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께는 동생들이 있으셨으니 아마 다른 아이들을 챙기느라 그 부모들은 맏이 소년 예수를 챙길 여력이 부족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떠하든지 간에 그 이유가 무엇이든지 간에 그들은 예수를 잃어버렸습니다. 어제는 성탄이었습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다림과 동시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기쁨의 날이었습니다. 그러니 예수께서 오셨다라는 사실을 가장 강조하는 이 시즌에 우리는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예수께서 어디에 계신지 알고 있을까요?
어쩌면 이 부모가 예수님을 잃어버렸던 것처럼 우리는 예수를 잃어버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아닌데요, 나는 예수께서 어디 계신지 알고 있는데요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누군가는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니 나는 예수를 잊어버린 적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고 싶으실지 모르겠습니다. 누군가는 교회에 예수가 계시지 않으면 예수가 어디에 계신단 말입니까? 그 예수 찾으러 이 새벽에 나는 오늘도 예수께 나와왔습니다 라고 말하는 분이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예수께서는 어디에 계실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이야기를 계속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 부모는 소년 예수를 찾아서 사흘을 헤맵니다. 하룻길을 갔다가 촘촘히 찾으며 돌아오느라 세 배나 긴 시간을 더듬어 옵니다. 46절에 보면 결국 그들은 성전에서 예수를 찾아냈다라고 말합니다. 놀란 부모는 예수께 묻습니다. 48절에서 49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모는 예수를 보고 놀라서 어머니가 예수에게 말하였다. 얘야, 이게 무슨 일이냐? 네 아버지와 내가 너를 찾느라고 얼마나 애를 태웠는지 모른다. 예수가 부모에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애를 태워 너를 찾았는지 아느냐라는 물음에 소년 예수는 대답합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참 유명한 구절이지만 49절 이 말씀은 성서학자들에게 있어 흥미로운 본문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라는 이 번역이 의역이기 때문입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습니까? 뒤에 있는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라는 이 문장의 동사는 데이입니다. 데이는 필수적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반드시 무엇 무엇을 해야 한다라고 번역할 수 있겠지요. 문제는 무엇 무엇을 해야 한다라는 이 표현에 무엇 무엇 이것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매우 불분명하다는 점입니다. 헬라어로 더 정확하게 번역을 해보면 내가 내 아버지의 어떤 것들 안에 있어야 한다라고 읽힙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집에라고 대부분의 성경이 번역된 이 헬라어가 밑에 써 있는 것처럼 ἐν τοῖς τοῦ πατρός인데요. πατρός는 아버지입니다. 그런데 집으로 번역된 τοῦ, 아버지의 집으로 번역된 τοῦ πατρός 중에 τοῦ가 영어로 표현하면 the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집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고 무엇 무엇이라고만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번역은 예수께서 성전에 계셨으니 이 대명사를 집으로 의역하자라고 했습니다. 또 어떤 번역에서는 아버지의 일이라고 번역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 내 아버지 집이라는 이 구절은 번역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리스어는 구체적인 대상을 명시하지 않고 아버지의 어떤 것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를 장소, 사람들, 활동, 어떤 것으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를 열어두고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 장소와 사람과 행위를 포함한 모든 것들, 그것에, 그 안에 내가 반드시 있어야만 합니다 라고 예수님께서 대답하신 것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곳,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서 이루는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이루는 행동, 거기에 예수께서 계신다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곳에 예수께서 계셔야만 한다라고 스스로 이야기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는 예수를 잃어버렸는가라는 질문에 대답할 수 있을 겁니다. 만약 우리가 서 있는 곳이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곳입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를 잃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서 있는 곳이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지는 곳보다는 나의 욕망, 불의나 착취, 혐오나 차별 같은 것들이 이루어지는 곳이라면 우리는 예수를 잃어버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서 이루는 사람으로 살고 있다면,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라면 우리는 예수를 잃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의 행동이 나보다 약한 이들을 향해 시선이 향해 있는 것이 아니라면, 그들을 위해 행동하지 않고 관망하거나 말만 하고 서 있다면, 그들이 없는 것처럼 우리의 삶을 즐기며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예수를 잃어버렸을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잃어버렸는지 아닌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의 부모가 하룻길을 자신이 걸어가면서도 소년 예수를 잃은지 모르고 걸어간 것처럼 우리도 어쩌면 우리가 교회에 잘 나오니까, 헌금 잘 하니까, 성경 잘 읽으니까 예수는 나와 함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며 예수를 잃은지도 모르고 걸어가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 내 아버지의 어떤 것들, 여기에 계시는 예수께로 우리의 삶을 돌이켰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서 있는 곳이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지는 곳이 되기를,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는 사람이 되기를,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는 실천을 매일매일 행하는 사람이 되기를 점검하며 살아가는 오늘 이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우리의 힘으로는 이렇게 살아갈 수 없습니다. 예수처럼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아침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비추시어 예수를 잃지 않게 하시고 예수가 계신 곳을 찾아서 우리의 삶이 예수 닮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소년 예수가 계신 곳에 있는 삶으로 걸어가기를 다짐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예루살렘에 방문하신 소년 예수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의 부모가 예수님을 잃어버리고도 알지 못하였던 것처럼 혹여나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예수를 잃고 그것을 알지 못하는 삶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예수께서 아버지의 사랑이 이루어지시는 그곳, 그 사람, 그 행동 가운데 계셔야만 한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도 예수 계시는 곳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으니 성령께서 우리를 사로잡아 주시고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